잠시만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게임매니아 인사드립니다. 오늘 올릴 영상은 이제 슈퍼로봇대전 2.5 PV가 나왔다고 해서 이렇게 영상을 올려보게 되었는데요. 2.5 PV 같은 경우에는 아군 무장 연출이 하나도 없으며 이제 적세력에 대한 PV 겸 이제 쇼 PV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런 그 아군 무장은 새로 추가된 무장은 공개되지 않으니까 그냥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뭐 말 필요 없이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슈퍼로봇대전 Y. 미래와 과거가 교차하는 현재. 미래하고 과거하고 돌아다니는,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선택을 강요당하는 지구 인류. 혼돈의 세계 속에서 전사들은 그 갈림길에 서게 된다. 자, 이 기체를 보자면은 이제 진드래곤 짝퉁 같아 보이는 디자인인데, 적 이름이 이제 맥도날드라는 캐릭터네요. 뭐 일본에 나오는 그 맥도날드 그 회사 이름이. 저 위에 있는 게 이제 뭐 진드래곤, 아, 그 뭐지, 게타 드래곤 같이 게타 드래곤 포지션인 것 같고, 그 칼을 두 개 갖고 있고, 무장을 보면은 이제 눈에서 레이저 나오는 거고, 샤리오는 뭐 그대로네요. 그리고 이제 요 수성의 마녀 적으로 나오는 이제 샤디크라는 캐릭터가 나옵니다. 그리고 요거 아군 측에 보시면은 잡졸 몬스터, 잡졸 기체인 것 같죠. 자, 흑기사가 BX 이후로 진짜 오랜만에 복귀를 했어요. BX 이후로 오랜만에 복귀를 했고, 그 가람바 기체도 BX 이후로 오랜만에 복귀를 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디아나 제논의 적측 괴수인 것 같아요.
갸브레는 뭐 여전하네요. 30에서도 나왔으니까. 자, 지아토도 똑같네요. 자, 가루다. 가루다도 오랜만에 복귀를 했죠. 가루다도 진짜 오랜만에 나왔거든요. 보통 콤바트라 V 나와도 스토리 상으로 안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어요. 제이가 아마 마지막이었을 거예요. 제이가 마지막이었는데 그 콤바트라 측의 저 캐릭터는 거의 나오지 않았어요. L에서도 안 나왔었고 K에서도 안 나왔. L에서 이제 콤바트라 V가 나왔는데 저 캐릭터는 거의 안 나왔습니다. 안 나오다가 이제 30에서도 안 나오고 이제 Y에서 이렇게 가루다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가루다와 이제 콤바트라 V의 대결, 흥미진진해지네요. 자, 그랜드마스터 건담의 우르베까지, 예, 최근작에서 이제 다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우르베는 MX 이후로 안 나온 것 같아요. MX 이후로는 안 나왔다가 이제 T에서도 안 나왔었고 이제 Y에서 이렇게 다시 나오는 느낌이네요. 그리고 저 만능 기체를 보시면은 라이징 건담입니다. 라이징 건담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그 석파 러브러브 청격권을 볼 수 있지 않을까. 라이징 에로도 볼 수 있을 거고, 카타나도 있고, 네, 발칸도 있겠죠. 아마 라이징 건담이 아마 무장이 3개에서 4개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자, 암흑대장군은 뭐 당연히 나와야 되고, 고질라 울티마, 고질라니까 당연히 나와야 될 거고요. 자, 바라오라는 적측 캐릭터인데요. 이 캐릭이 이제 라이딘의 주적입니다. 네. 쟤 말고도 이제 샤키라는 캐릭터도 있고, 막 이제 라이딘도 적측 캐릭터가 좀 있어요. 바라오 대제만 나오는 건지 아니면 샤키도 같이 나오는 건지, 예, 궁금하네요. 아무튼 쟤는 이제 키스라고 마크로스 델타의 적측 캐릭터로 아마 나올 겁니다. 저거 아마 숨겨진 요소로 아군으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키스 같은 경우에. 혼돈의 세계로 빨려 들어가는 전사들에게 새로운 전란의 불씨가 된 악마의 손이 다가온다. 적측 오리지널 메카닉 캐릭터입니다.
자, 캐릭터 이름은 레세이바스라는 캐릭터고요. 기체 이름은 바이루미나입니다. 바이루미나라는 캐릭터고 에어던트를 노리는 수수께끼의 조직에 소속된 인물이라고 돼 있고요. 자유를 사랑하는 쾌활한 성격으로 임무의 범주를 넘어 에어던트에 관심이 있는 캐릭터라고 합니다. 높은 전투력을 자랑하며 맨몸으로도 닌자를 능가하는 힘을 보여준다. 근데 뭐 맨몸으로도 상대 가능하면 뭐 격투가냐? 그리고 자유를 사랑하는 쾌활한 성격이라면서 적세력에 왜 있는 거지? <laughs> 특이한 사람이네요. 그 뭐 자유를 사랑하고 쾌활한 성격이면은 오지외전에 하나 더 있죠. 이제 아리온이라고 자유전사라고 불리는 캐릭터기도 해서 수라 측에서 수라인데 적으로 나왔다가 나중에 아군으로 되는 케이스인 캐릭터입니다. 얘도 아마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바이루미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체 디자인을 보면 기존에 나왔던 오리지널 적측 잡졸드 캐릭터가 있는데요. 그 잡졸드 캐릭터에서 커스텀에서 만든 기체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성우분이 료타 스즈키네요.
ショータイムといこうか。プロフォトンエフェクトチャージ。
자, 기모고 몸통 박치기 하는 무장이네요. 솔직히 30을 보고 이걸 봐서 그런지 기체 이펙트는 그렇게 뛰어나진 않아 보인다. 30에서는 그라발린이라는 캐릭터 디자인이 나와가지고 그거 했는데, 그거 나왔다가 이제 이 기체가 나오니까 뭔가 힘이 없어 보여요. 그라발린 같은 경우에는 처음 등장했을 때 눈에서 레이저 같은 거 쏘고 막 그랬거든요. 링크 디스트럭터인가? 그거 쏘는 무장이었는데 그거조차도 정말 좋게 나왔었는데요. 근데 이번 작은 뭐 기모고 몸통 박치기 하는 무장이었는데 이펙트가 떨어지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얘 후속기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후속기 나오면 좋겠네요, 얘는. 자, 시스템 소개입니다. STG 메모리 개방. 자, 이제 이 STG 메모리에 대해서 소개를 하자면, 이제 미션 클리어 등으로 얻을 수 있는 이제 MXP로, MXP가 이제 미션 익스페리 페리 페 Mileage point라는 영어 단어인데요. MXP를 소비해서 이제 부대 전체에 메리트되는 여러 효과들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이제 전함 개조 30에서 전함을 개조해 했었던 이제 드라이스트레이가의 이제 그 MXP 썼던 그런 포인트 같은 그런 개념의 그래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속성은 나중에 나오면 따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렇게 보시면은 이제 내구성 상승이라던가 뭐 그런 거 있죠. 드라이스트레이가 개조하는 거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이제 랭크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루트가 확장되어서 저거를 이제 더 올릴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는 것 같아요. 자, 오토세이브가 추가됐습니다. 이번 작에서. 네, 처음에 그 30에서는 오토세이브가 거의 없었거든요. 이번 작에서 오토 배틀이 이제 30에서 조금 다듬어진 상태로 나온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엔 그래요. 오토세이브가 추가된 것 같아요. 오토세이브는 이번 작에서 추가됐죠. 자, 상점이 나왔습니다. 상점은 이제 보시면은 강화 파츠나 이제 스킬 프로그램을 구입할 수 있도록 해놓은 게 상점입니다. 이번 작은 태그 포인트가 없어지고 MXP랑 크레딧으로만 운용이 되기 때문에 그 파츠나 스킬 프로그램은 이제 크레딧으로 살 수 있게끔 만들어 놨어요. 이번 작에서는. 자, 어시스트 링크 시너지 효과라고 적혀있죠. 자, 어시스트 크루는 이제 red, blue, green 그룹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같은 그룹을 3명 이상 편성하면은 이제 시너지 효과가 나온다고 해요. 자, 여기가 이제 시너지 이펙트라고 적혀 있는 가운데 보시면은 이제 시너지 이펙트라고 적혀 있어요. 저 화속성 같은 거를 이제 3명 이상 세팅을 해놓으면 이제 저런 효과가 추가된다는 것 같고요. 즉 밑에 보시면은 세 번째 뭐 빛, 뭐 연두 그린색으로 돼 있는 거, 저것도 이제 3명 이상 되면은 그거 되나봐요. 3명 이상 편성하면 저런 효과가 나오나봐요.
자, 이쯤 되면 소개는 다 됐고요. 일단 슈로대 Y에서 추가된 시스템을 말씀드리자면 STG 메모리 개방, 그리고 오토세이브, 오토배틀이 조금 이제 보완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 이제 어시스트 링크 그 속성, 시너지 효과 같은 거, 그런 거 이제 설명 같은 거 해주고 끝났네요. 일단 적세력 캐릭터들이 좀 나온 걸 봐선 이제 얘네들 스토리도 좀 넣어놨다라는 느낌이. 고질라 울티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레이드 언제 되나 궁금해 죽겠어요. 고질라 레이드 빨리 해보고 싶거든요. 자, 아무튼 이렇게 끝났습니다. 이 뒤에 부분은 거의 다 동일한 부분이에요. 네, 이런 세트가 뭐가 있는지 이런 거 설명해 주는 거고요. DLC 같은 경우에는 3차 PV 아니면은 이제 그 DLC 그 발매 후 며칠 있다가 아마 소개가 될지 싶어요. 제가 이제 슈로대 Y 초한정판을 사고 싶은 이유가 솔직히 모빌슈츠 때문은 아니고요. 모빌슈츠 때문이라기보다는 저 오른쪽 밑에 보시면 특전 때문인데요. 저게 이제 디지털 디럭스 에디션 구매 특전이랑 디지털 얼티메이트 에디션 구매 특전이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거를 사려고 제가 초한정판을 노리는 거거든요. 저거는 원래 다운로드판을 사야 원래 저거를 얻을 수 있는 것들인데, 저거를 이제 얻으려면은 이제 보통 패키지 버전 따로 다운로드 버전 따로 구매해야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패키지 버전 초회 동봉은 패키지 버전만 들어있는 거고, 다운로드 예약 버전은 이제 다운로드 판에만 들어있는 공동 특전 같은 겁니다. 근데 특전 전체가 저 초한정판에 다 들어있어요. 다 들어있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건 저겁니다. 저거 맨 밑에 오른쪽 밑에 있는 거. 룬드라인은 그냥 솔직히 말하면 덤이죠. 덤으로 얻으면 좋다는 거지. 아크리 스탠드도 마찬가지고.
자, 이렇게 2.5 PV가 끝났는데요. 네, 연출은 솔직히 말하면 뭐 그저 그래요. 네, 연출은 뭐 그저 그렇더라고요. 네, 연출은 뭐 그저 그래요. 어쨌든 라이징 건담이 나온다는 거는 알게 되었고요. 그거 빼고는 뭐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런 2.5 PV를 간단하게 리뷰를, 그 영상 반응을 해보았습니다. 나름 적들이 특이점이 이제 보스 캐릭터들이 조금 나온 거를 알게 되었잖아요. 디아나 제돈도 보스급 기체들이 나온 것 같고, 이제 단바인도 이제 흑기사 나오는 것 같고, 근데 아직 몰라요. 그 서바인이 그 저 캐릭이 나오는가 안 나오는가를 모르겠는데, 서바인이 안 나올 수도 있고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흑기사가 나와서 바란이랑 같이 나오려나 모르겠는데, 그거 빼고는 아직 뭐지 뭐 저 캐릭이 안 나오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이 녀석들이 나온다는 건 스토리를 넣어줄 거라는 소리 같은데, 얼마나 또 스토리를 넣어줄까, 또 많이 안 넣어놔놓고 뭐 스토리 넣은 것처럼 저렇게 딱 보여주고 끝내는 게 아닌가 모르겠는데, 솔직히 이번에 슈로대 Y 방송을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은, 이거 하는 사람, 그 슈로대 그 방송 찍는 사람들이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거 초보들인가? 왜 이래 이펙트가 없는 것들만 다 보여주는 거지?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적어도 이펙트 하나를 강력하게 심어주고 가야 되는데, 30은 그래도 뭐 프레임 떨어지는 연출이라 그거는 이제 게임 들어가 봐선 가보고 나서야 이제 깨달아가지고 그렇게 한 거고, Y는요 진짜 임팩트 있는 연출이 그렇게 없어요. 차라리 뭐 갓버드 대신에 뭐 그거라도 보여주던, 갓보이스라도 보여주던가. 갓버드는 뭐 늘 보던 거라서 뭐 딱히 임팩트가 그렇게 없었어요. 고질라 울티마도 연출이 뭐 그렇게 나쁘다라고는 생각은 안 들어요. 전투적인 프레임이 떨어지는 연출은 그렇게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 현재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프레임 떨어지는 연출은 30보단 덜합니다. 30보단 덜해서 그나마 할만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어차피 플스5 작품이니까요. 그거 맞아. 연출 전투 프레임이 끊기는 연출이 나오면 그건 플스5가 아니죠. 스위치 2로 이제 실행해보면 아마 저렇게 나오지 않을까. 플스5, 플스4처럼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는 해봅니다. 뭐 어찌됐건 이렇게 해서 2.5 PV 영상을 봤는데요. 한숨밖에 안 나옵니다. 제가 이럴 거면은 사실상 적세력 보여주려고 2.5 PV를 만들었었네요. 그래도 라이징 건담 나오는 거에 대한 뭐 수라고는 해줘야 될 것 같고, 야, 맥도날드 <laughs> 무슨 음식점 이름 갖다 댄 캐릭터도 나오고, 웃기긴 하네요. 근데 왜 데스티니는 안 나왔지? 데스티니는 스토리가 없는 건가? 적세력 나오는 건 데스티니도 나와줘야 되잖아. 데스티니 보니까 내가 보기엔 이거 데스티니 스토리 끝난 상태로 나올 것 같아. 역샤도 마찬가지일 거고, 제타는 모르겠다. 제타는 스토리 끝난 상태로 나오려나? 야잔도 나오면 좋겠는데 그건 좀 아쉽네요. 다 안 보여준 것 같아. 적세력을 안 보여준 작품도 꽤 있어요. 일단 역샤랑 제타, 그리고 시드 데스티니, 그 뭐 윙건담 같은 경우, 엔드리스 왈츠, 걔네들은 적들을 공개를 안 했어요. 왜 안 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몰라요. 뭐 저 사람들이 찍은 걸 내가 어떻게 알아? 자, 어쨌든 이제 68일 정도 남았는데요. 이제 그 3차 PV가 나올련지 안 나올련지는 확실치 않습니다. 지금 2.5 PV가 끝일련지, 일단 오리지널 적 캐릭터나 이제 아군 캐릭터가 다 공개된 시점에서 이제 뭐 3차 PV가 더 나올 게 있나 모르겠는데, DLC가 아마 3차 PV나 이제 발매 후에 이제 몇 달 있다가 나올지 싶어요. 저게 한꺼번에 나오진 않을 거란 말이죠. 제가 알기로는 DLC가 이제 뭐 바로 나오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DLC가 저거를 이제 사가지고 바로 쓸 수 있는지 없는지도 아직은 몰라요. 그냥 저거 소개만 해놨지 언제부터 쓸 수 있는지는 공개를 안 해놨기 때문에 발매 후에 바로 쓸 수 있는 건지 아니면은 그 전에 그 업데이트가 돼야 쓸 수 있는 건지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DLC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초회 특전들만 미리 쓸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초회 특전, 초회나 이제 DLC 1, 2 세트 특전들 그런 오리지널 캐릭터들은 아마 미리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DLC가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DLC 캐릭터 스토리도 존나 짧게 나올 거면서 불만이죠, 솔직히 말하면. DLC를 넣을 거면 좀 길게 넣든가 짧게 넣지 말고 차라리. 마제스틱 프린스 극장판은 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마제스틱 프린스 극장판 기체들은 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마제스틱 프린스 한 번 쓰고 두 번은 못 쓰겠어요. 쓸 것 같고 그리드맨은 나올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제 뭐 DLC 예측을 해보면 그리드맨이나 이제 그 그리드맨 말고 그냥 솔직히 시드 프리덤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저는 시드 프리덤을 굉장히 바라기 때문에 그 밀레니엄이나 이제 마이티 스트라이크 프리덤이라든가 인피니티 저스티스 이식이라든가 뭐 그런 거, 데스티니 스펙 2 그리고 임펄스 건담도 보고 싶어요. 시드 프리덤. 예. 영화에서의 연출은 뭐 그렇게 빠른 템포적인 전투는 아니었는데 아무튼 뭐 기체 보는 재미로 하는 거죠. 전 시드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시드 작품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스트라이크 프리덤은 어차피 나올 거니까 나름 좋아요. 이번 작품은요 진짜 농담이 아니고 얘네들이 존나 꽁꽁 숨겨놨어요. 그래서 조금 아쉬운 게 많아요. 예. 연출을 많이 안 보여줬어. 그래가지고 뭐 기대감만 늘리게 해놓고 나중에 나오고 나면 또 실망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뭐 어찌됐건 이렇게 간단한 쇼츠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진짜 짧긴 했어요. 몇 분짜리냐 이거? 5분짜리네요. 5분짜리기 때문에 짧은 연출, 짧은 쇼츠 영상 이렇게 나왔어요. 시스템 좀 추가된 거 공개하고 이제 적세력들 연출 좀 보여주고 뭐 그래도 소득은 있었어요. 라이징 건담이 나오는 거 확인을 했고, 근데 라이징 건담이 이제 합치기가 있느냐 없느냐가 문제지.
이 인간들 합체기를 잘 안 넣어줬었단 말이죠. 심지어 노벨 건담도 나올 때 합체기 안 넣어줬어. 더블 가핑고도 안 넣어줬다니까. 그래서 이제 라이징 건담이 석파 러브러브 청경권만큼은 넣어주겠지. 아니면 합체기 2개인가 3개 정도 더 넣어주면 좋겠고, 그렇게 하는 바람입니다. 셔플 동맹권도 나오겠죠. 나오길 하는 바람입니다. 뭐 어찌됐건 이제 3차 PB가 나올련지 안 나올련지는 잘 모르겠으니까 이쯤 해두고 슈로대가 잘 나오기를 기원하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요즘 제가 컨디션이 안 좋은데 이렇게 이제 영상 찍을 때만큼은 이렇게 밝게 하고 한다는 점. 예. 요즘 좀 우울한 일이 좀 많아가지고 최근에 참 다사다난한 연도였어요. 저번 연도도 그랬고 이번 연도도 그런 것 같아요. 좀 다사다난한 연도인 것 같아요. 빨리 슈퍼로봇대전 Y 같은 거나 이제 다른 게임들을 슬슬 해보고 싶어요. 건볼트 신작, 건볼트 이제 1, 2, 3 합본 나오는 거랑 이제 닌자 거북이 그거라든가 베어너클 4라든가 하고 싶은 게임은 많아요. 근데 아직은 플레이할 수 없다는 것 때문에 조금 힘들죠. 빨리 플레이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제 영상이 뭐 비록 뭐 좋은 영상은 아닌데 뭐 나쁜 영상일 수도 있고 뭐 다른 사람들 눈에는 좋은 영상도 아닐 수도 있지만 저는 이렇게 올리면서 이제 사람 그 뿌듯함을 느끼는 영상을 올릴 수 있어서 저는 좋습니다. 저는 제가 한 것들을 다 기록을 남기고 싶어요. 제가 뭐 왜 이걸 기록을 남겨가지고 의미가 있냐라고 하시는데 그건 제 흔적들을 남기고 싶은 거예요. 그냥 제 채널에다가 이제 제 영상의 흔적들을 남기고 싶어요. 회차한 거라 이제 어느 걸 하고 있느냐라는 걸 이제 기록을 남기고 싶을 뿐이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을 하면서 다짐했던 게 하나 있어요. 절대 유튜브로는 수익 창출을 안 할 겁니다. 제가 뭐 구독자가 많아지든 적어지든 그게 뭐 어찌됐든 간에 수익 창출은 절대 안 할 겁니다. 저는 유튜브로 절대 수익 창출을 할 계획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유튜브를 취미로 할 거기 때문에 절대로 이걸로 수익 창출은 하지 않을 계획입니다. 앞으로도 그럴 거고요. 저는 어차피 돈 벌 수단이야. 뭐 다른 수단도 있기 때문에 굳이 유튜브를 하면서 돈 벌 필요는 있나 싶어요. 저는 이제 돈이야. 벌면 되는 문제니까 그런 거. 요즘 취직하기 힘들긴 한데 그래도 돈을 벌 방법이 아예 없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이렇게 취미생활도 하면서 이제 일을 하고 이제 다른 사람 행복하게 살고 싶은 게 제 소박한 소원입니다. 진짜 그냥 영상 찍고 이제 마음 그 일 끝나고 이제 쉬는 시간에 열심히 노는 것. 그게 제가 하고 싶은 모티브예요. 편하게 살고 싶어요. 모티브는 그래요. 모티브는 그런데 뭐 현실은 그렇게 안 따라주긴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처럼은 되지 마시고 <laughs> 저처럼 이런 히키코모리처럼 되지 마시고 다들 이제 뭐 일을 뭐 좋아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저도 슈로대를 하면서 재미가 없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저는 게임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푸는 식으로 살고 있기 때문에 게임이 재미가 없으면 제가 뭐하러 회차를 다방면으로 하겠습니까? 재미가 있으니까 회차로 하는 거죠. 노가다도 하는 보람도 있으니까 하는 거고. 이번 작품에서 노가다는 그냥 크레딧이나 MXP만 하면 뭐 노가다 할 건 딱히 없을 것 같아요. 그것에 관련된 파츠가 분명히 있을 건데 일단 나오면 노가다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토배틀도 있으니까 그걸로 노가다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말이 길었죠? 그 영상이 워낙 짧다 보니까 좀 길게 말하고 싶어서 이렇게 말을 좀 해봤습니다. 자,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러면 슈로대 Y가 먼저 나올까? 아니면 PV가 또 먼저 나올까? 그런 기대를 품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